자, 형님들, 근데 문제 핸들 가격이 아직 좀 비싸요. 그래서 핸들을 직접 구매해 오시거나 하면 이제 공임만 받고 이식해 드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신형 핸들 구매까지 저희가 다 대행해 드리고 핸들 커스텀으로 작업까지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들어갑니다. 존경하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 핸들을 신형 핸들로 교체하는 겁니다. 제 24년식 카니발까지 이제 페리 모델 중에서도 이제 초창기 모델과 후반 모델로 바뀝니다. 이제 25my 나오면서부터 핸들도 바뀌고 이제 여러 가지가 조금씩 바뀌었는데, 이 핸들을 이제 신형 핸들로 바꿔달라는 요청이 좀 많이 좀 있으셨습니다. 그동안 좀 바빠서 많이 좀 못했었는데 좀 한가해져서 이제 그 핸들 작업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자, 핸들을 한번 보실까요? 자, 물론 이 핸들은 이제 순정 핸들 그대로 쓰면서 이 가죽과 이제 도색을 하고 위아래 D컷으로 한 D컷 핸들이에요. 구형 핸들에 D컷 핸들로 바꾼 건데, 이거를 이제 이렇게 신형 핸들, 25my 신형 핸들로 이제 교체하는 작업, 그걸 해보려고 해요. 뭐 형님들 아시겠지만 이 핸들로 바뀌기 전까지는 자율주행 할 때나 뭐 핸들 움직임을 감지할 때 보통 형님들이 이렇게 다면은 이걸 인지하는 줄 아셨는데, 그게 아니라 이 모델까지는 미세한 움직임을 가지고 이 사람이 핸들을 잡았다 안 잡았다 인식을 하는 방식이었어요. 근데 핸들이 이렇게 바뀌면서 이제는 손만 갖다 대도 인식을 합니다. 여기에 터치 패널들이 쭉 있어 가지고 그렇게 바뀐 이 핸들로 이식을 하려고 해요. 사실 그 센서 때문에 이식을 한다기보단 그냥 핸들이 바뀌었으니까 구형에서 신형으로 좀 뭔가, 처음에는 이 핸들도 괜찮아 보였었는데 이 25my 신형 핸들이 출시된 다음부터는 왠지 구형처럼 느껴져요. 처음엔 25my 핸들도 좀 어색하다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훨씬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를 핸들 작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핸들 비용 자체가 순정 핸들이 좀 비싸기는 해요. 그래서 이 핸들이 초창기다 보니까 아직 물건도 잘 안 풀리고 비용도 많이 비싼데 일단은 작업 가능합니다. 그대로 이제 신형 핸들의 그 정전식 터치, 그 만지면 인식되는 그 터치 센서까지 다 이식을 해서 완벽하게 순정 기능 그대로 다 살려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정 핸들 그대로도 되고요. 이렇게 이제 가죽 작업이나 이제 우드 작업, 카본 작업 이런 걸 해서도 시공이 가능합니다. 네, 형님들, 이렇게 핸들이 바뀌었습니다. 기존 핸들에서 이제 신형 핸들로 이제 25마이로 바뀌면서 이제 정전식 핸들로 바뀌고 디자인도 바뀌었잖아요. 그 핸들로 이제 이식을 했고요. 모든 전장 시스템 그대로 다 유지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열선도 다 되고요. 이제 핸들을 감지하는, 이게 전에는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움직임을 감지했다면 지금은 이제 손만 갖다 대도 아, 이 사람 핸들을 잡았구나라는 그게 인지가 됩니다. 그 기능을 이제 다 그대로 살리는 게 중요해요. 이 기술적인 부분이. 순정 핸들 그대로도 가능하고, 이렇게 이제 코튼 베이지 컬러 혹은 커스텀 원하는 컬러로 가죽갈이, 그 다음에 카본 수전사, 이렇게 카본 수전사로 입혀서 작업도 가능합니다. 그립 자체가 좀 두꺼워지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. 뭐 이렇게 열선이나 이런 기능 그대로 다 살아서 가능하고요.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 다 순정 기능 다 그대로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 이 드라이브 모드를 드라이브 모드 그대로 쓸 수도 있고, 저기에 이제 스위치가 있으니까 저걸로 잘 사용은 안 하시지만 형님들이 요거는 이제 비상 버튼, 비상 깜빡이 버튼으로 활용할 수 있게 바꿔드렸습니다. 누르면 이렇게 깜빡이가 깜빡깜빡 하죠? 비상 깜빡 깜빡하고 다시 누르면 꺼집니다. 이렇게 이제 신형 카니발 핸들 이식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자, 형님들, 근데 문제 핸들 가격이 아직 좀 비싸요. 그래서 핸들을 직접 구매해 오시거나 하면 이제 공임만 받고 이식해 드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신형 핸들 구매까지 저희가 다 대행해 드리고 핸들 커스텀으로 작업까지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들어갑니다. <laughs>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으신 형님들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오늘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형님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.